오늘도 말씀을 깨닫는 은혜와 함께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 세례 요한이 다시 한번 예수님에 대하여 증언하는 내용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증언을 통해 세례 요한은 이제 철저히 자기는 쇠하고 없어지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드러나야 한다라는 것을 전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의 이십이 절에 보면 그 후에 되어 있죠. 바로 니고데모와의 만남 후를 말하는 거죠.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예수님께서 세례를 베푸시게 되었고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예수님도 세례를 베풀고 세례 요한도 세례를 베풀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는데 이십사 절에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니까 요한이 옥에 갇히기 전에 일이에요. 그러니까 옥에 갇히기 이제 직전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이십오 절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세례 요한의 제자 중에 하나가 이제 한 유대인과 더불어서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하게 됐어요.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했다는 건 바로 세례에 대하여 변론하게 되어졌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예수님도 세례를 베풀고 세례 요한도 세례를 베풀고, 그러니까 누구의 세례를 받아야 되느냐, 이런 어 아마 논의가 있었을 것이고, 그런데다가 이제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세례를 베푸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세례를 받게 되어지는 거죠. 예전에는 세례 요한 앞에 줄 서서 세례를 받았는데 이제는 예수님 쪽으로 와서 세례를 받는 사람들이 더 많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한 유대인이 뭐라 그랬겠어요? 너희 선생의 세례보다 이제는 예수의 세례가 더 사람들이 많이 받으니 너희 선생님의 세례가 나은 게 뭐가 있느냐, 이러면서 아마 그들을 무시하고 이런 변론들이 누구의 세례가 더 좋고 중요하고 받아야 되느냐, 이런 논의들이 있었겠죠. 그 속에서 이제 요한의 제자들이 마음이 상한 거예요. 그래서 이십육 절에 보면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더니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이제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로 가고 세례 요한에게 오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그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우리 선생님이 원조다 이거죠. 그런데 예수님께 더 많이 가니까 그거에 흥분하고 이들이 이제 뭔가 무시당하는 기분과 이런 것 속에서 요한에게 이렇게 말하게 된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요한의 반응은 어때요? 제자들은 분명히 억울했을 것이고 질투가 났을 것이고 분노했을 거예요. 그런데 요한의 대답은 이십칠 절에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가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하늘에서 준 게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 즉, 어, 하늘로부터 뭔가 하나님이 주어진, 하나님을 통해 주어지는 세례가 아니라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 지금, 어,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오신 이고, 그리고 앞에서 세례 요한이 증언했듯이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내 뒤에 오시는 이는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분이라는 것을 분명히 증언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세례가 헛되지 않고 오히려 더 참되다. 하늘로부터 주는 게 아니라면 아무, 아무 효염도 아무 능력도 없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러면서 덧붙여서 더욱 분명하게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를 제자들에게 알려요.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내가 분명히 말하지 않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그리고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다. 분명해요. 요한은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를 분명히 인식해요. 그래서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고 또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았을 뿐이다. 그리고 거기다가 또 무엇을 말해요? 이제는 이렇게 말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그러니까 너희도 이것을 이제는 증언해야 된다. 내가 그리스도가 아니고 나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증언할 자는 이제 너희다. 세례 요한은 이미 이제 자기가 옥에 갇힐 날이 멀지 않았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야 되고 나는 점점 쇠하여야 하고 그는 점점 흥하여야 한다라는 거죠. 나는 이제 사라져야 된다는 거예요. 나의 사명, 나의 역할을 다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남은, 남은 일들은, 남은 일들은 누가 해야 돼요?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는 이제 돋보이면 안 되고 자기는 이제 드러나면 안 돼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그가 물로 세례를 베풀며 천국이 가까이 왔으니 회개해야 된다, 전파해야 됐고 가르쳐야 됐고 이것을 통해 주가 오실 길을 예비하고 준비해야 됐어요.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이 오셨고 그러므로 세례 요한은 그리스도가 아니기에 그가 돋보이게 되면 그리스도가 오히려 나타날 수가 없죠. 그러니 이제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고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았고 정말 주목받아야 될 이는 그리스도 예수밖에 없다. 그리고 너희가 그것을 증언해야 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세례 요한도 옥에 갇힐 것이고 이것을 통해 점점 자기는 쇠하여지고 이제 사라질 것이다라는 거죠.
그러니 이것을 뒤이어서 내 제자라면 나를 그리스도로 쫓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가 아니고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끊임없이 증언하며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나타내고 증언해야 된다 말하죠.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신부를 어, 취하고 맞이하는 자는 신랑이에요. 그런데 그 혼인잔치에서 신랑의 음성을 듣고 그 친구들도 기뻐하는 거죠. 그리고 나는 이러한 기쁨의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나는 이런 기쁨으로 충만하다. 그러니까 신랑 신부의 들러리들, 이들이 함께 기뻐하잖아요. 혼인잔치에 참여한 자들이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하죠. 세례 요한은 그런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나는 신랑도 신부도 아니다. 혼인잔치의 주인공은 신랑과 신부고, 그러나 신랑과 신부만 기쁜 것이 아니라 그 잔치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기뻐하듯이 나는 여기에 참여하는 것으로만도 기쁘다라는 거지요. 예수님의 공생애 시작 첫, 첫 표적이 뭐였어요? 가나 혼인잔치였지요. 바로 신랑 되신 그리스도와 신부된 우리에 대한 하나의 표적이에요. 그리고 세례 요한은 그 혼인잔치에 참여한 것만으로도, 신랑을 나타낸 것만으로도, 그 결혼식의 주례를 본 것만도, 그것만으로도 나는 기쁘다라는 거죠. 마치 우리나라 전통 혼례에서 함잡이가 있죠. 그리고 함진아비가 있죠. 그냥 함을 지고 가는 신랑의 친구만 되어도 나는 기쁘다라는 거예요. 정말 주인공은 예수 그리스도고 그를 나타내는 이 혼인잔치에서 나는 그 곁에 있는 친구로서 그 기쁨이 충만하다. 그래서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우리가 민폐하객이라는 말이 있어요. 민폐하객이 뭐냐면 혼인잔치에서 어, 결혼식에서 이제 신랑 신부들 함께 사진을 찍잖아요. 그때 신랑 신부보다 더 돋보이게 멋지고 예쁜 신랑 신부의 친구를 우리는 민폐하객이라고 불러요. 더 돋보이는 거죠. 그러면 민폐하객이 되는 거예요. 지금 세례 요한은 민폐하객이 되지 않고 그냥 그 곁에서 함께 기뻐하는 신랑의 친구로서 너무 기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온전히 드러났으니 예수님만 흥하고 나타나고 돋보이면 되고, 나는 아예 쇠하여야지고 쇠하여야진 후에 어떻게 돼요? 사라진다는 거죠.
우리에게는 이런 기쁨이 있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공이 되고 우리는 그의 배경이 되는 기쁨이 있어야 돼요. 제가 참 좋아하는 시 중에 하나가 배경이 되는 기쁨이에요. 안도현 씨가 쓴 연어라는 시집에 들어가 있는데 배경이 되는 기쁨. 살아가면서 가장 아름다운 일은 누군가의 배경이 되어주는 일이다. 별을 더욱 빛나게 하는 까만 하늘처럼, 꽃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무딘 땅처럼, 함께하기에 더욱 아름다운 연어 떼처럼, 이런 것처럼 배경이 되는 것도 참 기쁘다라는 거예요. 누가 드러나고 나는 그의 배경이 되고 이것으로도 참 아름답고 기쁜 일이다라는 거죠. 세례 요한은 이 기쁨을 알았어요. 오늘 우리도 이 기쁨을 알아야 돼요. 내가 주인공이 돼야 기쁠 것 같지만 주인공이 되면 힘들고 피곤해요. 그리고 그 주인공들이 화려해 보이지만 영화나 드라마에서 돋보이는 주인공들이 화려하고 돋보이지만 그들의 삶 뒤에는 늘 허무함과 허전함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연예인들이 도박 같은데 중독에 잘 빠지고 술 중독에 쉽게 빠지는 거예요. 그 공허함과 허무함을 채울 길이 없어요. 그래서 이 세상에 마치 주인공처럼 살았던 솔로몬은 뭐라고 고백해요? 세상 화려하게 살았던 그가 입은 옷보다 더 화려한 옷이 없었고 그가 가진 각종 진귀한 보석보다 더 귀한 게 없었어요. 그러나 그 세상의 모든 것을 취하고 돋보이게 살았어도 그가 전도서 일 장 이 절에 고백하는 게 뭐예요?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할 수 있는 말이 헛되다는 것밖에 없어요. 내가 주인공이 되면 우리에게는 참된 진리가 없는 까닭에 우리는 늘 공허할 수밖에 없고 헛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우리가 주인공이 아니라 참된 주인공을 곁에서 모시는 신랑의 친구가 되면 그 신랑 되신 그리스도가 돋보이지만 신랑이신 그리스도와 함께함으로 인해 진정한 기쁨과 만족이 있는 거예요. 그냥 껍데기뿐인 주인공이 되지 말고 정말 참된 주인공인 신랑 되신 그리스도의 곁에서 참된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흥하고 나는 쇠하여야 지는, 그래서 나는 십자가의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혀 죽고 내 안에 사는 이가 오직 그리스도 예수가 되는 삶이 되면 이보다 더 기쁜 삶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에 대하여 다시 한번 그가 증언해요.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위로부터 오시는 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위로부터 오셨기 때문에 만물 위에 계시다. 그러니까 모든 것보다 위에 계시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자기들의 선생님인 세례 요한이 더 흥하고 더 높아졌으면 좋겠지만 세례 요한은 철저히 그가 위로부터 오시는 이로서 만물 위에 계시다 말하죠. 그리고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그러니까 그는 위로부터 오셨고 하늘로부터 오셨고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래서 그는 위에서부터 하늘로부터 오셔서 위의 것 하늘의 것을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시는 분이다라는 거죠. 그의 그런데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그러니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는데, 왜냐하면 이 세상 사람들은 땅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위로부터 오시는 이의 증언을 제대로 듣지도 보지도 깨닫지도 알지도 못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있다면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인친 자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늘로부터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믿고 따르는 자가 되면 하나님이 인친 자가 된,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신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보내시는 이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는 하나님의 말씀만을 한다는 거죠. 그러므로 그의 말씀을 듣는 것이 얼마나 복되고 하나님이 인친자냐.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하는데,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성령을 그에게는 한량없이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량없이 부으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성령을 한량없이 부어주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그러니까 모든 권한도, 모든 만물의 권한도 예수 그리스도께 있어요. 그래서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정말 믿고 영접해야 될 이는 위로부터 오시는 이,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 그만이 정말 그리스도고 그만이 오히려 너희에게 구원을 베풀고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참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세례 요한은 철저히 증언하지요. 그런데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세례 요한처럼 이 배경이 되는 기쁨을 알지 못하고 내가 주인공이 되겠다고 나서요. 그래서 내가 흥하려고 하고 내가 흥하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가 뭐 그런 악한 마음을 먹지는 않지만 결국 그런 마음이 내가 흥하고 내가 잘 되고 내가 성공하고 이런 마음은 결국에는 내가 그리스도가 되려고 하는 악한 마음이 그 안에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자가 아니라 자기를 주장하는 자가 돼버리죠. 사람들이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해요. 점점 이 시대는 자기 주장이 너무나 강한 시대로 변해가고 있어요. 결국 내가 흥하고 자기를 주장하고 내가 그리스도가 되려는 그런 모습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이제는 자기의 주장을 내려놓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님만이 참된 그리스도시며 구원자시라는 것을 증언하는 자가 되어야 되고, 나는 점점 쇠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흥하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그런 믿음과 신앙을 가져야 돼요. 근데 우리의 말들을 다 보면 예수 믿어서 내가 잘 됐다라는 것을 주장하고 나타내기를 좋아해요. 그러니까 철저히 예수님은 수단과 방법이 되고 내가 흥하는 게 목적이 된 변질된 우리의 신앙의 모습들이 너무 많은 거죠. 우리가 의도하지 않아도 사람의 본성이 그래요. 그러니 우리가 정말 거듭난 자로서 나의 본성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고 성령의 인도하심과 이끄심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만을 드러내는 그런 믿음을 갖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정말 내가 누구인가? 신랑의 음성을 듣고 함께 크게 기뻐하는 우리는 친구, 정말 이런 기쁨, 배경이 되는 기쁨을 아는 자가 되고, 예수가 드러날 때, 우리 삶에서 그리스도가 드러날 때 이것을 정말 기뻐하는, 뭐가 잘 돼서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나타나고 드러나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의 모습은 내가 흥하려고 하고 내가 그리스도가 되려고 하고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것이 아닌 자기를 주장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내 삶에, 내 삶의 모든 것들이 세상적으로 흥하기만을 바라며 예수 그리스도를 수단과 방법으로 삼고 있는 우리의 악함을 깨닫게 하시고, 이제는 내가 흥하는 삶이 아닌 그리스도가 흥하는 삶, 정말 그리스도만이 증언되어지고 그리스도만이 나타나는 삶, 오히려 그리스도가 나타남으로 인하여 크게 기뻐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그 영생을 기뻐하는 거듭난 자로서의 신앙을 갖게 하여 주시고, 그 거듭난 은혜 속에 나를 거듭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우리가 크게 기뻐하고 증언하고 나타낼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기 주장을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증언하는 이 사명을 감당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례 요한이 자기 사명을 다 감당하고 쇠하여야, 쇠하여야, 쇠하여지는 것을 조금 더 부끄러워하거나 그것으로 인하여 원망하지 않고 묵묵히 자기 사명을 감당하고 뒤안길로 사라짐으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오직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 삶이 얼마나 복된 삶인지를 우리로 하여금 기억하게 하시고, 공허한 주인공의 삶이 아닌 참 진리이신 주인공 되신 그리스도 곁에서 함께 기뻐하는 조연으로서 조력자로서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